품격일본어 유튜브 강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회화문법한자 한번에 끝내는 일본어 초급 핵심 마스터 저자 강봉수입니다. 제삼십칠 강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니나니와 나니나니 이, 나니나니와 나니나니 이, 뭐뭐는 뭐뭐 하다, 뭐뭐는 뭐뭐 하다. 자, 관련 단어를 각각 두 번씩 읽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같이 따라해 주세요. ここ,ここ, 여기. 遠い,遠い, 멀다. 何々は何々い, 뭐뭐는 뭐뭐 하다, 뭐뭐는 뭐뭐 하다. 彼,彼, 그. 背が低い,背が低い, 키가 작다, 키가 작다. 今日,今日, 오늘. 体調,体調, 몸 상태. 悪い,悪い, 나쁘다. この問題,この問題, 이 문제. 優しい,優しい, 쉽다. このパソコン,このパソコン, 이 컴퓨터. 軽い,軽い, 가볍다. 仕事,仕事, 일. 忙しい,忙しい, 바쁘다. 狭い,狭い, 좁다. ここから,ここから, 여기부터. 近い,近い, 가깝다. 彼女,彼女, 그녀. 背が高い,背が高い, 키가 크다. いい,いい, 좋다. このカメラ,このカメラ, 이 카메라. 新しい,新しい, 새롭다. この店,この店, 이 가게.
라멘, 라멘, 라면. おいしい、おいしい, 맛있다. 자, 다음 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일본어를 한글로 각각 두 번씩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같이 따라해 주세요. 자, 첫 번째, ここは遠い、ここは遠い. 여기는 멀다. 여기는 멀다. 자, 두 번째, 彼は背が低い。彼は背が低い. 그는 키가 작다. 자, 세 번째, 今日は体調が悪い。今日は体調が悪い. 오늘은 몸 상태가 나쁘다. 오늘은 몸 상태가 나쁘다. 네 번째, この問題は易しい。この問題は易しい. 이 문제는 쉽다. 이 문제는 쉽다. 자, 다섯 번째, このパソコンは軽い。このパソコンは軽い. 이 컴퓨터는 가볍다. 이 컴퓨터는 가볍다. 자, 여섯 번째, 仕事は忙しい。仕事は忙しい. 일은 바쁘다. 일은 바쁘다. 자, 일곱 번째, ここは狭い。ここは狭い. 여기는 좁다. 여기는 좁다. 자, 두 번째로 넘어가서 한글을 일본어로 각각 두 번씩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도 같이 따라해 주세요. 자, 첫 번째, 여기는 멀다. 여기는 멀다. ここは遠い。ここは遠い. 자, 두 번째, 그는 키가 작다. 그는 키가 작다. 彼は背が低い。彼は背が低い. 자, 세 번째, 오늘은 몸 상태가 나쁘다. 오늘은 몸 상태가 나쁘다. 今日は体調が悪い。今日は体調が悪い。
자, 네 번째, 이 문제는 쉽다. 이 문제는 쉽다. この問題は易しい。この問題は易しい。 자, 다섯 번째, 이 컴퓨터는 가볍다. 이 컴퓨터는 가볍다. このパソコンは軽い。このパソコンは軽い。 자, 여섯 번째, 일은 바쁘다. 일은 바쁘다. 仕事は忙しい。仕事は忙しい。 자, 일곱 번째, 여기는 좁다. 여기는, 여, 여기는 좁다. ここは狭い。ここは狭い。 자, 다음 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세 번째, 응용 표현을 순서대로 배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같이 따라해 주세요. 자, 첫 번째, ここ,近い,は,から. 자, 어떻게 배열하면 될까요? ここ,から, 일사, 와, 近い, 삼이, 일사, 삼이가 되겠네요. 여기에서는 가깝다. 여기에서는 가깝다. 자, 두 번째, 彼女,背が, 와, 高い. 자, 어떻게 배열하면 될까요? 彼女は 일삼, 背が高い 이사, 일삼, 이사가 되겠네요. 그녀는 키가 크다. 그녀는 키가 크다. 자, 세 번째, 今日, 이, 体調が, 와. 자, 어떻게 배열하면 될까요? 今日は 일사, 体調が 이, 삼이, 일사, 삼이가 되겠네요. 오늘은 몸 상태가 좋다. 오늘은 몸 상태가 좋다. 자, 네 번째, このカメラの新しいは技術. 자, 어떻게 배열하면 될까요? このカメラの技術 일사 와 新しい 삼이 일사삼이가 되겠네요. 이 카메라의 기술은 새롭다. 이 카메라의 기술은 새롭다.
자, 다섯 번째, この店のラーメンおいしいは. 자, 어떻게 배열하면 될까요? この店のラーメン일, 이 와 おいしい 사, 삼. 일, 이, 사, 삼이 되겠네요. 이 가게의 라면은 맛있다. 자, 이번에는 응용표현 한글을 가지고 일본어로 각각 두 번씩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같이 따라해 주세요. 자, 첫 번째, 여기에서는 가깝다. 여기에서는 가깝다. ここからは近い。ここからは近い. 자, 두 번째, 그녀는 키가 크다. 그녀는 키가 크다. 彼女は背が高い。彼女は背が高い. 자, 세 번째, 오늘은 몸 상태가 좋다. 오늘은 몸 상태가 좋다. 今日は体調がいい。今日は体調がいい. 자, 네 번째, 이 카메라의 기술은 새롭다. 이 카메라의 기술은 새롭다. このカメラの技術は新しい。このカメラの技術は新しい. 자, 네 번, 다섯 번째, 이 가게의 라면은 맛있다. 이 가게의 라면은 맛있다. この店のラーメンはおいしい。この店のラーメンはおいしい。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